붙은 겁니다. 연운은 오 대 이로 붙은 건데 킬은 이 대 이였어요. 엄청 아쉬운 겁니다. 광동 입장.
저는 사실 광동 프릭스를 꽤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이 많거든요. 게임을 힘든 와중에 나름의 정답 그리고 되게 교환도 스마트하게 하거나 잘한 부분도 많다고 생각해요. 단지 티원이 그냥 더 과하게 빠릅니다.
네. 아, 예.
그러니까 이게 광동 프릭스 같은 액션이 저는 뭐 정말 웬만한 팀이었으면 광동 프릭스가 더 이득 봤을 거라고 봐요.
아, 그럼요.
네.
상대가 티원, 어이구, 다시 한번 별.
아, 최대한
자, 리퍼가 반격을 할 수 있으면 대전에 먼저 폭발시키죠, 리퍼.
그래도 옆라인에서 물었기 때문에 딜러 쪽에서 조금 가능성이 있거든요.
계속 때리며 계속 때리며 아 잡아야 되거든요.
광동 프릭스
잡았어요.
어 이거 이번 각 이번
앞에 잡다 페이커
진영 깨졌어요.
이번 각
진영이
페이커까지 잡을 수 있습니까?
예쁜데요? 이번 각 예쁜데요?
오. 현재는 교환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네. 그러니까 광동 프릭스 계속 눈을 뜨고 있거든요.
예.
광동 프릭스가.
예.
얻어맞는 와중에 눈에 힘이 풀린 게 아니라 상대방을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광동은요.
네, 용은,
시간이에요.
마음 먹고요.
아,
마음 공도 있기 때문에 어 잘 빨아들이면서 빨아들이면서 아, 빨아들이면서 다이브가
예. 빙 한번 그쪽으로 빠졌고요. 어. 오지마! 오지마요! 아니면 반격이에요!
이 정도면 드리블이 되게 잘 되는데요.
왜?
근데 위쪽이 나르옵니다.
물론 다시 그리고 나르가 좀
나르옵니다.
딜러!
네, 광동이
나르가 그러면
아, 리퍼!
아니 아래쪽에
아래, 아래,
불독
광동의 딜러들이 늘고 있어요.
네, 불독!
불독 리퍼가 밀고 나가거든요.
아니 불독이 앞점프!
점프! 잡았습니다, 불독!
찍고 그 다음에 아트도 왔고 일단 네.
네. 한 명이 많아요, 광동!
어 그래도 이니시
아, 이렇게!
어, 그리고 불독
근데 불독 불독
불독 불독의
씨 피하고
불독 찢어요.
저항 일 점 사!
네, 불독이 엄청 잘 찢어요.
아!
네. 뭐 일방적으로 오브젝트 컨트롤이라든가 더 돈을 굴려나가야 되는데 네.
네.
그게 막히고 있거든요.
오,
좀 깎아놨으니까 그래서 더 치는 것 같은데 일단 와요.
아, 제우스 측에서 네, 대전에 맞서 먹어!
어 버스? 버스? 한번 버스? 버스?
네, 먹고 나갈 것 같아요.
버스?
광동 프릭스
버스? 버스?
아, 먹었어요!
와!
바로 먹고
이러면 빼면 이득.
이러면 바로
계속 죽을게. 서프 먹고 떨어져라.
예, 그렇죠!
네, 메가가 힘이 빠집니다.
반대쪽으로! 예, 아, 도망가자, 도망가자, 물고!
그냥 깔끔하게
아, 진짜, 말했어요,
어, 근데 여기
늘리긴 하거든요.
불독을!
근데 이번에는
와!
불독을, 불독을 맞고, 점프!
오! 오! 오!
예, 점프!
그리고
아, 여기 막상 들어갈 수 없습니다. 불독이 드리블합니다.
아니 불독!
불독이 축구선수 우리 홍현성님 같은 드리블을 보여주세요, 우리.
네, 네, 아주 제일 빨라요.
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저 다시 파견하면서 좀 막을 건 막아주는 모습인데 대응을 하는
예. 어? 그러니까 두
네, 하기
어, 한번
명이, 두 명이
힘들긴 하거든요.
너
불독은 모아놨어요.
두 명 폭발 있어요.
너 덤벼라.
아, 아래로 다 먹어.
어, 타고가면 어, 근데 이게 딸 데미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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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가
다 먹네. 널, 나를 데미지가 버티네요.
두두
두두 십사 연승 등장.
와! 성장 제우스 캐리어 물리쳤다.
그렇습니다. 이 대 일에서 이겼습니다.
너네 디피에스 없지. 너네 디피에스 떨어지지.
맞죠?
어떻게 이거 버텨야 되는데 두두가 리필이 돼 있어서 에.
아, 오너 졌다. 네, 맥도크만 깨면 제제.
제.
Popping all the fragile little bubbles that you blew before. We're changing and you've gotta go. Changing and you've gotta go. Tell me you're a lion, but we never even heard you roar. You sure you wanna start a war? You sure you wanna start a war?